욥기 12장 1절에서 25절. 너희만 참으로 백성이로구나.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만 참으로 백성이로구나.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나도 너희같이 생각이 있어 너희만 못하지 아니하니 그 같은 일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하나님께 불러 아뢰어 들으심을 입은 내가 이웃에게 웃음거리가 되었으니 의롭고 온전한 자가 조롱거리가 되었구나. 평안한 자의 마음은 재앙을 멸시하나 재앙이 실족하는 자를 기다리는구나. 강도의 장막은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는 평안하니 하나님이 그의 손에 후히 주심이니라. 이제 모든 짐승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네게 가르치리라. 공중의 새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또한 네게 말하리라. 땅에게 말하라. 네게 가르치리라. 바다의 고기도 네게 설명하리라. 이것들 중에 어느 것이 여호와의 손이 이를 행하신 줄을 알지 못하리야. 모든 생물의 생명과 모든 사람의 육신의 목숨이 다 그의 손에 있느니라. 입이 음식의 맛을 구별함같이 귀가 말을 분간하지 아니하느냐. 늙은 자에게는 지혜가 있고 장수하는 자에게는 명철이 있느니라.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그가 헐으신즉 다시 세울 수 없고 사람을 가두신즉 놓아주지 못하느니라. 그가 물을 막으신즉 곧 마르고 물을 보내신즉 곧 땅을 뒤집나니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있고 속은 자와 속이는 자가 다 그에게 속하였으므로 모사를 벌거벗겨 끌어가시며 재판장을 어리석은 자가 되게 하시며 왕들이 맨 것을 풀어 그들의 허리를 동이시며 제사장들을 벌거벗겨 끌어가시고 권력이 있는 자를 넘어뜨리시며 충성된 사람들의 말을 물리치시며 늙은 자들의 판단을 빼앗으시며 귀인들에게 멸시를 쏟으시며 강한 자의 띠를 푸시며 어두운 가운데서 은밀한 것을 드러내시며 죽음의 그늘을 광명한 데로 나오게 하시며 민족들을 커지게도 하시고 다시 멸하기도 하시며 민족들을 널리 퍼지게도 하시고 다시 끌려가게도 하시며 만민의 우두머리들의 총명을 빼앗으시고 그들을 길없는 거친 들에서 방황하게 하시며 빛없이 캄캄한 데를 더듬게 하시며 취한 사람같이 비틀거리게 하시느니라.
1절에서 25절 빌닷에 대한 욥의 대답. 세 친구들의 첫 번째 비판이 끝난 후 욥은 친구들의 독선적인 비난에 대해 논박합니다. 욥은 친구들의 원칙적인 논리로는 자신이 현재 체험하고 있는 고난을 결코 이해할 수 없음을 이야기합니다. 먼저 욥은 평안한 자의 마음은 재앙을 멸시하나 재앙이 실족하는 자를 기다리는구나 라며 고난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고난 당하는 자의 심정을 알지 못하고 그 고난이 당연한 것이라고 쉽게 생각해버리는 친구들의 태도를 비판합니다. 또한 강도의 장막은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는 평안하니 하나님이 그의 손에 후히 주심이니라 라며 악인이 형통하는 세상의 모순을 지적합니다. 이는 악인이 고난을 당한다고 믿는 세 친구의 원칙과 대립되는 주장입니다. 또한 욥은 공허한 원칙이나 신념에 대해 세상에 나타나고 있는 현실적인 현상으로 반박하며 인과응보 논리의 허구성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욥은 모든 생명이 하나님께 달려있고 하나님은 지혜와 명철을 주관하시며 권력자에게서 권력을 빼앗기도 하시는 등 인간이 불가능하다고 여기는 모든 일을 행하시는 분이라고 주장합니다. 우리들은 인간적인 독선과 원칙에 기대어 사는 것보다 모든 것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인식하고 주님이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섭리하시는 전지전능하신 분임을 인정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분의 뜻을 신뢰하고 따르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생명과 축복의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이러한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주님, 이 땅에는 우리가 알 수 없는 또 이해할 수 없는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늘 하나님과 연결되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